자, 잠시 후 신랑 김 신부 이 행복한 결혼식을 거행할까 합니다. 홀 밖에 계신 하객분들께서는 모두 안쪽으로 입장하셔서 마련된 자리에 착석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자리를 조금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어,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신랑 신부와 혼주분들께서는 앞쪽에서 이렇게 여러분들 바라보고 진행을 많이 하게 돼요. 자, 그래서 지금 오른쪽 자리가 앞쪽 자리가 너무 비어 있거든요. 그래서 어, 하객분들께서 조금 앞으로 조금씩 이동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오른쪽에 앉아 계신 분들 어, 맨 앞쪽 자리부터 좀 이렇게 많이 앉아주시면 좋겠는데요. 자, 앞쪽 자리가 지금 제가 딱 이렇게 봐도 너무 좀 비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자, 앞으로 오셔서 앞쪽 자리부터 빈자리 안 보이도록 많이 앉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뒤쪽에 계신 하객분들께서 조금 자리 이동하셔서요. 어, 앞쪽 자리 많이 안 비어 보일 수 있도록 어, 자리 많이 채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다들 이 바쁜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두 사람의 첫걸음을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해주신 하객 여러분들께 양가 가족분들을 대신해서 먼저 감사의 인사를 전해드립니다. 자, 앞에 있는 사회자는요, 저 역시도 두 사람의 앞날을 진심으로 응원하는 한 사람으로서 이 결혼식의 사회 요청에 기쁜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사회자 안홍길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의 예식은요, 저희가 특별히 주례 선생님을 별도로 모시지 않고 진행하게 될 예정입니다. 자, 모든 순서를 신랑 신부 그리고 혼주분들께서 다 준비를 하셨는데요. 자, 우리 모두가 주례가 되었다, 증인이 되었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서 집중 잘 부탁드리고 따뜻한 박수, 어, 격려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건데요. 정숙한 식의 진행을 위해서 지금 모두 핸드폰을 한번 확인을 해주셔서 이 핸드폰의 설정 진동이나 무음 모드로 꼭 바꿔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말씀드려도 제가 어제도 식 진행하다가 식 중에 벨소리가 우렁차게 울린 경우가 있었으니까요. 한번 더 확인해 주셔서 모두 매너 모드로 세팅을 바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먼저 개식사를 힘차게 선언을 할까 하는데요. 여러분들께서 우리 두 사람 그리고 가족들 축하하시는 것만큼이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신랑 신부의 행복한 결혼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자, 그럼 먼저 양가 어머님으로부터 화촉점화 순서를 시작으로 많은 순서들 진행해볼까 합니다. 모두 뒤쪽으로 시선을 향해 주시면 되겠는데요. 자, 우리 어머님 두 분께서 함께 입장하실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어, 긴장이 좀 많이 되시는지 표정이 좀 굳으셨는데 빵끝 한번 웃어주시고, 자, 우리 어머님 두 분 하객분들께 손 한번 이렇게 흔들어 볼까요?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네.
자, 이제 두 분께서 앞으로 나오실 텐데요. 앞으로 나오실 때 너무 떨리시지 않도록 따뜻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입장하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입장! 여러분 큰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 주인공입니다. 신랑 입장의 순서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뒤쪽을 바라봐 주시면 되겠는데요. 네, 아주 너무 쑥스러우신 <laughs> 모양입니다. 자, 너무나 멋진 우리 신랑이 입장 순서 기다리고 있는데요. 자, 여러분, 그죠? 우리 신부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우리 신랑님 처음 봤을 때 너무 잘생겨서 아주 후광이 날 정도로 너무 잘생긴 외모를 어, 가지고 있는 신랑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우리 신랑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잘생겼다, 멋있다 생각드시는 분들 박수 한번 힘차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우리 신랑에게 제가 한번 여쭤볼 건데요. 자, 우리 신랑님 앞으로 당당하게 입장하실 준비 되셨습니까? 네! 자, 여러분, 이 정도 목소리로 신랑 입장 괜찮을까요? 어, 네, 안 된다고 <laughs> 하시는데요. 자, 한 번 더 신랑님 입장 준비 되셨습니까? 네! 아우, 좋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신랑이 어, 힘찬 기합과 함께 앞으로 입장 순서 이렇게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신랑 입장할 때 어, 그 발걸음 더욱더 당당해지고 어깨 펴질 수 있도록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입장하겠습니다. 신랑 입장! 자, 그럼 이제 오늘의 또 다른 주인공이자 이 결혼식의 진짜 주인공이라고도 합니다. 신부 입장의 순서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시선 뒤쪽으로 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너무 아름다운 신부님께서요, 입장 순서 기다리고 계세요. 어, 우리 신랑님께서는요, 또 신부님 처음 만났을 때를 어, 회상을 하시길 아주 당차고 어, 귀여웠던 모습이 어, 머릿속에 남는다라는 말씀 전달해 주셨습니다. 자, 우리 신부님께서 앞으로 입장하실 때는요, 조금 천천히 이렇게 걸어 나오시니까요, 어, 한 걸음 한 걸음 떨리시지 않도록 따뜻한 박수 부탁드릴게요. 입장하겠습니다. 신부 입장! 보시면 되겠는데요. 앞을 보시면 신랑 신부 서로 마주보고 이렇게 서 있습니다. 두 사람을 성인의 예를 갖추는 맞절 순서를 먼저 가질까 하는데요. 자, 먼저 우리 두 분께서 서로의 눈을 한번 지그시 바라봐 주시고요. 맞절 순서 조금 특별하게 진행해 볼까 합니다. 이 맞절 순서 때 허리가 더 많이 숙여지는 사람이 상대방을 더욱더 존중하는 사람이라고 하니까요. 어, 누구의 허리가 더 많이 숙여지는지 모두 함께 지켜봐 주세요. 자, 우리 신랑 신부 맞절해 주십시오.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네. 자, 이제 올라오세요, 두 분. 네, 아우, 충분합니다. 신랑 신부가 이렇게 많은 증인분들 모시고요. 나는 이런 아내가 되겠다, 나는 이런 남편이 되겠다 약속을 하고 맹세를 하는 혼인 서약, 어, 사랑의 서약 낭독 순서 가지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이 서약 내용은 여러분들께서 좀 잘 들어주셔야 될 것 같은 게요. 우리 신랑 신부님께서 어, 보통 이렇게 나와 있는 샘플 파일을 이용을 하신 게 아닌 어, 두 분의 이야기로 직접 이렇게 작성을 하셔서 낭독을 하는 거니까요. 모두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두 분 준비되셨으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우리 신랑 신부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어, 서약을 너무 잘 낭독을 해주셨는데 어, 제가 우리 두 분께 한번 여쭤봤어요. 이 결혼을 결심하게 된 계기가 어떤 게 있었냐고 여쭤봤었는데 보통 이런 질문을 드리면 어, 두 분께서 생각하시는 그 계기가 다르신데요. 두 분께서는 정말 비슷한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리면 두 분 다 말씀하시는 게 어, 구 년 동안, 구 년이라는 시간 동안 어, 변함없이 늘 한결같은 다정다감함, 한결같이 나만 바라봐주는 모습, 서로가 일 번이고 최우선인 사랑, 서로가 서로를 바라봐주는 그런 모습에 이 결혼을 결심하게 되셨다고 합니다. 정말 두 분의 사랑이 어, 잘 느껴지는 이 혼인서약 낭독이었던 것 같은데요. 다시 한번 두 사람에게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이 결혼식 순서 중 가장 엄숙한 순서를 하나 가질까 하는데요. 이제 이 혼인이 많은 증인분들 모시고 원만하게 이루어졌음을 선언을 하는 성혼 선언문 낭독의 순서 가지겠습니다. 오늘의 이 성혼 선언문은요, 양가를 대표해서 신랑 측 아버님께서 낭독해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럼 이제 이 결혼을 축하하는 순서 하나 준비를 해보았는데요. 어, 축가 순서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 뭐 오늘의 축가는 뭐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자, 우리 신랑이 직접 신부를 위해서 축가를 준비를 했다고 합니다. 박수 한번 크게 보내주세요, 여러분. 제가 우리 두 분께서 구 년 동안 이렇게 만났다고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우리 신부님께서 한이 맺히셨다고 합니다. 구 년 동안 신랑님께서 신부님께 노래를 한 번도 안 불러주셨다 그래요. 그래서 어, 이 기회에 어, 노래를 한번 좀 해라 라고 <laughs> 하셔가지고 우리 신랑님께서 직접 노래를 하시는 거라고 하고요. 어, 오늘 노래를 또 말씀을 드리면 그 에스지 워너비 해바라기라는 노래를 부를 텐데요. 이 곡을 선정한 이유가 어, 노래 가사가 우리 두 분의 이야기 같아서 어, 이 노래를 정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들어주실 때 어, 가사의 내용을 좀 잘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축가 전에 이거 제가 좀 즉석에서 한번 해볼까 하는데 우리 신랑님 어, 마이크 잘 나오는지 한번 체크해 주시고, 이제 이런 이제 기회가 흔치 않으니까요. 이제 옆에 있는 신부님 보면서 어, 한 말씀 축가 전에 뭐 사랑한다, 나랑 결혼해줘서 고맙다. 네.
사랑한다.
<laughs> 자, 그러면 여러분들의 박수와 함께 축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잘하시는 것 같은데요, 그죠? <laughs> 네. 이게 어, 신부님께서 뭐 답답해서 마이크를 잡으신 건 아니고요. 어, 사실 어, 직접 이렇게 같이 하시려고 준비를 하셨어요. 그래서 하객분들께 어, 깜짝 이런 선물을 좀 드리기 위해서 어, 몰래 이렇게 또 준비를 하셨다고 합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 이렇게 축하하는 순서도 한번 가져보았고요. 이제 결혼식 순서 중 마지막 순서 하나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신랑 신부의 행진 순서만을 남겨놓고 있는데요. 정식으로 부부가 된 두 사람이 함께 내딛는 첫걸음을 가지는 순서입니다.
자, 여러분 정말 중요한 순서니까요. 제가 여러분들께 부탁을 한 가지 좀 드릴까 합니다. 자, 여러분들께서도 우리 두 사람의 앞날을 진심으로 응원하고 축하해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앉아서 박수 쳐주시는 것도 너무나 좋지만 행진 순서 잠깐이니까요, 우리 모두 일어나서 박수를 쳐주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뭐 다만 제가 강요하는 건 아니고 혹시나 오신 분 중에 별로 축하 안 하시는 분들은 가만히 앉아 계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어, 모든 분들 일어나 주시길 바라면서요. 함께 내딛는 첫걸음입니다. 신랑 신부 행진! 어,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결혼식 이것으로 모두 마치도록 할 텐데요. 계속해서 사진 촬영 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어, 가족, 친구, 지인분들께서는 잠깐만 자리에 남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식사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이동하셔서 또 즐거운 식사 시간 즐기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무쪼록 다시 한번 귀한 시간 내어 참석해주신 우리 하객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면서요. 가시는 길 조심히 돌아가시고 남은 주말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랄게요. 자, 결혼식 이것으로 모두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